수요일 저녁 시간에 우리 죄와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죠. 오늘 마지막 시간입니다. 첫 시간에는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구원의 첫걸음이 내가 죄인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 있는 것, 그것이 구원의 완성이라고 또 말씀드렸죠. 둘째 시간에는 어, 죄의 정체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무엇이 죄인가? 윤리적인 죄, 범법하는 것, 그런 것도 죄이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진짜 죄는 우리의 삶의 방향이 어긋나 있는 것이다. 그런 말씀을 드렸죠. 허탄한 행복, 허망한 가치, 쓸데없는 즐거움, 이런 것들에 묶여서 끌려가는 삶. 그렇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으로 방향 짓고 있는 우리의 삶, 그것이 우리의 죄라는 것이죠. 그 사슬을 풀어버리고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 그것이 구원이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구원받았다라는 말 이야기했죠. 기억나시나요? 구원받았다 하는 것은 과거에 끝난 일이어서 이제 다 됐다, 나 구원받았으니 끝이야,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죄된 인간을 구원하시고 의롭다고 선언해 주셨으니 선언은 받았으나 내가 나를 돌이켜보건대 나는 아직도 죄인이어서 구원에 합당한 삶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하고 끊임없이 고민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어떻게 구원받음에 합당하게 살아갈까 하고 고민하고 실천하는 삶, 그것을 거룩해지는 삶, 성화의 삶이다, 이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 거룩해지는 길을 우리 힘으로 할 수 있습니까? 우리 힘으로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우리 힘으로 안 된다는 것 이미 하나님이 다 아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해 주시고 성령이 간구하시고 하나님이 들어주셔서 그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마치 북치고 장구치듯이 하나님이 혼자서 다 하십니다. 북치고 장구친다는 게 약간 부정적인 어감도 들어있어서 좀 정확한 표현은 아닌 것 같습니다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우리의 구원의 완성에 대해서 그 모든 순간순간마다 필요한 것을 하나님이 다 아시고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시고 하나님이 다 이끌어가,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죠? 그 구원의 삶에, 하나님이 연출하고 계시는 구원의 삶에 참여하면 됩니다. 오늘 말씀은 구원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구원받은 자의 변화. 그렇게 구원받은 사람이 예전과 똑같은 사람입니까? 아니요. 바뀐다는 거예요. 새로운 사람이 된다는 거죠. 누가복음 삭개오 이야기를 읽었어요. 복음서가 네 개나 되잖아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복음서가 네 개나 있는데 그래서 어, 같은 이야기가 많이 중복돼요. 똑같은 이야기가 마태복음에도 나오고 요한복음에도 나오고 누가복음에도 나오고 그러는데요. 삭개오 이야기는 여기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이야기예요.
삭개오는 어떤 사람이죠? 세리입니다. 그 중에서도 세관장입니다. 세리 중에 두목이죠. 부자였습니다. 죄인 취급받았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삭개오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이 세 가지입니다. 세관장이었습니다. 부자였습니다. 죄인 취급받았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여러 가지를 추측할 수 있죠. 세리, 세관장, 죄인 취급받는 사람, 손가락질 당했겠구나, 외면당했겠구나, 사회 속에서 왕따의 삶을 살았겠구나, 그의 삶이 행복하지 않았겠다, 참 불행했겠다, 외로웠겠다, 슬펐겠다, 무언가 마음에 간절한 소망을 품고 있었겠다, 허전하면서 살았겠다. 이것저것 다 누릴 수 있었지만 그의 마음은 참 어딘가 뻥 뚫린 것처럼 공허했겠다. 그렇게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런 그가 오늘 예수님을 만나는 겁니다. 만남의 시작은 삭개오에서 출발합니다. 삭개오가 먼저 예수님을 보고 싶어서 달려가는 거죠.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를 보려고 애씁니다. 앞서 달려가서 뽕나무 위로 올라갑니다. 적극적이죠. 삭개오가 예수를 만나러 가는 거예요. 만남의 주선자 삭개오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만 그 뒤를 보니까 오히려 예수님이 더 적극적이에요. 예수님이 삭개오가 올라간 그 나무 밑을 지나가실 때 어떻게 하시냐면 길을 멈추고 올려다 보셔요. 길을 멈추고 올려다 보신다는 건요, 그냥 갈 길을 가다가 멈추고 올려다본다. 별, 별거 아닌 일인 것 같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가시는 길을, 길을 멈추고 올려다본다고 하는 것은 대단한 의미가 가지고 있습니다. 삭개오를 만나기 위해 예수님이 예수님의 길을 멈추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길을 멈추시는 거예요. 하나님 가실 길을 나 때문에 멈추는 거예요. 얼마나 대단한 일이에요. 삭개오는 아마 그렇게까지는 기대 안 했을지도 몰라요. 예수님을 한번 보고 싶다, 예수님을 한번 만나고 싶다라고 얘기 생각했지만 지금 예수님을 소리 높여 외치지도 못하고요. 그저 먼 발치에서만 이렇게 보고 예수님이 쓱 지나가시는 것만 봐도 좋겠다. 정말 재수 좋으면 예수님이 내 쪽으로 한번 이렇게 얼굴 돌리셨으면 좋겠다. 아마 그런 정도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그런 예수님이 길을 멈추고 발을 멈추고 삭개오를 향해, 나를 향해 쳐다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뭐라 그러죠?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오늘은 내가 너의 집에서 묵어야 하겠다. 누가 예수님한테 알려드렸을까요? 저기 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 사람이 삭개오라는 사람인데요. 세리입니다. 예수님 보고 싶어서 저렇게 올라갔답니다 하고 누가 옆에서 예수님한테 귀띔해 주었을까요? 귀띔해 줬는데 그 이야기는 성경에서 빠진 걸까요?
예수님을 보고 싶어서 나무 위에 올라간 삭개오, 우연히 예수님이 나무 위에 사람이 있는 것을 보고 멈춰서 쳐다봤다? 아닌 것 같아요. 왜 그러죠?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오늘 내가 너의 집에 머물러야겠다. 예수님이 삭개오를 아셔요. 예수님이 삭개오를 아셔요. 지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중이에요. 예루살렘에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들어가시고 마지막 일주일을 보내고 이제 십자가의 길을 가시려고 그 결연한 길을 가는 중인데, 예수님이 아무 계획 없이 아무 대책 없이 그래 가다가 해지면 뭐 어디서라도 자지 이렇게 가셨을까요? 계획을 하고 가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계획 속에 삭개오가 이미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삭개오는 스스로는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나는 내가 예수님 보고 싶어서 예수님 가는 길에 그 옆에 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쳐다봤지. 삭개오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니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삭개오를 만나고 삭개오와의 만남을 주선한 분은, 계획하신 분은 예수님이었어요. 예수님이 삭개오를 보고 삭개오야 내려와라. 삭개오가 누군지 이미 다 알고 계셔요. 그리고 오늘 내가 너의 집에 머물겠다. 일정 스케줄을 다 이미 잡아놓으신 거예요. 여리고로 오실 때부터. 길가에서 얼굴만 한번 보고 그렇게 지나갈, 지나가도 되겠다 생각했던 삭개오와는 전혀 수준이 다른 만남을 계획하고 계셨던 거죠. 삭개오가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던 것처럼 보였지만 이 만남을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진짜 이 만남의 계획자는 예수님이었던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의 만남은 어땠을까요? 우리의, 우리가 예수님과 만난 것, 우리가 하나님과 만난 것은 어떤 만남이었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선택하고 내가 하나님 한번 만나볼까? 내가 예수님 한번 만나볼까? 그렇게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을까요? 아니요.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이미 아시고 삭개오의 집에서 머물러야겠다 계획하셨던 것처럼 예수님 우리 하나하나를 미리 다 아시고요. 우리를 어떻게 만날까? 어떤 기회에 만날까? 어떤 방법으로 만날까? 이미 다 계획하시고 우리를 그렇게 만나주고 계신 거죠. 그 길에 우리는 뽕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 봐야지 하고 그 정도의 노력을 했을 뿐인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뽕나무 위에 올라가는 우리의 노력과는 수준이 다른, 차원이 다른, 이미 하나님 가실 길에서 내가 너의 집에 머물러야겠다. 내가 너와 음식을 나누고 내가 너와 식사를 하고 한밤 밤이 깊도록 이야기를 나누고 한자리에 누워서 서로의 체온을 누-, 느끼면서 그렇게 사랑을 나누며 너와 함께 살아야겠다. 그 계획을 하나님 이미 하고 계셨던 것이죠. 그 계획 속에 우리가 참여하고 끌려 들어와 있는 것이죠.
삭개오의 바람은, 삭개오가 원했던 것은 삭개오 스스로의 인격 전체의 변화, 존재 전체, 존재 자체가 변화되는 그런 수준의 바람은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단지 단순히 지금 내 앞에 놓인 문제, 그 마음의 아쉬움, 마음의 공허함, 그런 것이 예수님을 한번 바라보기만 하면 좀 풀리지 않을까? 그 정도의 마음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왔는지도 몰라요. 한 구석의 아픔이 위로받았으면 좋겠다, 딱 그런 바람만 있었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삭개오에게 주고자 했던 것은 전혀 다른 것이었죠. 삭개오의 인격 자체가 변하고, 삭개오의 존재 자체가 변하고, 삭개오의 삶, 삶의 목적이 바뀌고, 삶의 방향이 완전히 뒤흔들어지는 그런 완전한 은혜를 준비하고 계셨던 거죠. 우린 하나님과 어떻게 만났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을 받았습니까? 오늘 너의 집에 내가 묵어야겠다 하실 때, 아, 그거 좀 곤란한데요. 그냥 여기서만 만나고 헤어집시다. 우리의 그런 마음은 있지 않았나요? 그래서 삭개오가 받은 그 엄청난 은혜를 맛보지 못하는 것 아닐까요? 계시록 삼 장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내가 너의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있는데 그 문을 열고 나를 맞아들였으면 좋겠는데 문만 빼꼼히 열고 무슨 일이십니까? 필요한 거 있으면 놓고 가세요. 우리는 택배 아저씨 대하듯 그렇게 예수님을 만나고 있는 것 아니냐 하는 거죠. 주님 들어오지는 마시고 내가 원하는 것만 주고 얼른 가십시오. 그러면서 왜 내 삶은 변하지 않을까? 왜 나는 항상 이 모양일까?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한탄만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삭개오의 변화가 부럽다면, 삭개오가 받은 그 은혜가 부럽다면, 그런 은혜를 소망한다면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우리의 삶 속으로, 우리의 집 안으로 모셔드려야 되죠. 삭개오와, 삭개오야 오늘 내가 너의 집에 묵어야겠다 말씀하실 때 삭개오가 아유 감사한데요, 그것은 좀 어렵습니다. 삭개오 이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기뻐하며 모셔드렸어요. 아무 준비도 없었어요. 아무런 계획도 못해서 집은 엉망진창이에요. 청소도 못했어요. 마땅히 이불 자리도 잠자리도 없어요. 대접할 음식도 없어요. 그래서 민망할 지경이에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내 안에 우리 집에 오십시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내 존재의 문을 예수님께 활짝 열어 보인 것이죠. 삭개오가 무슨 대단한 일 했습니까? 물론 그 뒤에 뭐 결심을 하잖아요. 내 재산의 절반을 다 나눠주겠습니다. 잘못한 거 있으면 네 배로 갚아주겠습니다. 말합니다만 삭개오의 잘한 일은 그런 일들이 아니에요. 삭개오의 잘한 일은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구원의 길에 주저하지 않고 거부하지 않고 냉큼 참여한 거예요. 살짝 한 발만 걸친 게 아니라 퐁당 뛰어든 거예요. 그게 삭개오의 가장 큰 업적이에요. 삭개오가 이루어낸 그 인생에서 삭개오가 성취해낸 가장 훌륭한 일이 바로 그거예요. 예수님이 내가 너의 집에 묵겠다 했을 때 아멘 감사합니다 하고 예수님을 맞아들인 것, 예수님을 모셔드린 것. 그게 삭개오의 일생에서, 삭개오의 인생에서 한 가장 훌륭한 일인 것이죠. 나는 그저 먼 발치에서만 봐도 좋겠다 생각했었는데 나를 아시고 내 이름을 불러주시고 내 집에 들어와서 나와 먹고 마시겠다 하면서 나에게 성큼 다가와 주신 주님, 그 주님을 온 마음을 다해서 맞아들인 것. 그렇게 맞아들였을 때 삭개오의 삶에 무엇가 있었죠? 여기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랬더니 삭개오의 삶에 기쁨이 넘쳤습니다. 기쁨이 넘쳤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맞아들였더니 그가 더 큰 부자가 되었다. 그가 부귀영화를 누렸다. 그의 하는 일마다 형통했다. 존경받는 사람 되었다. 뭐 명성이 올라갔다. 뭐 그런 이야기 하지 않아요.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느냐, 그에게 구체적으로 무슨 사건이 생겼느냐를 말하지 않고요. 그에게 일어난 모든 일에 그가 기쁨을 누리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묵고 가신 뒤에 삭개오는 망했을지도 몰라요. 그의 삶이 승승장구하던 그 삶이 망해서 하는 일마다 안 됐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것은요, 우리가 눈으로 보는, 우리의 눈에 보이는 표면적인 삭개오의 삶이고요. 삭개오는 인간의 눈으로 잘 되든 잘 못 되든 그런 것과 상관없이 그의 삶은 기쁨으로 충만했다는 거예요. 그게 삭개오의 진짜 은혜인 거죠. 삭개오는 선행을 하겠다고 결심합니다. 예수님 앞에 억지로 의무감에서 그런 결단한 게 아니에요. 기쁘니까, 기뻐서 어쩔 줄 몰라서 이걸, 이 기쁨을 어떻게라도 표현하고 싶어서 막 어쩔 줄 몰라 하는 거예요. 뭐, 뭐라, 뭐라도 해야 되는데? 자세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구원해 주니까 그 구원받아서 뭐라도 해드려야지 하는 보답으로 삭개오가 지금 이렇게 합니까? 아니에요. 복음서를 자세히 읽어보면요, 순서를 따져보세요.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구원해 주셨다. 그랬더니 삭개오가 기뻐서 소유의 절반을 나눠주고 네 배로 갚아주겠다고 결단한다? 그렇지 않아요. 순서가 바뀌어 있어요. 삭개오는 예수님이 오신 것으로 기뻤어요. 기뻐서 기쁨에 겨워 어찌할 바 몰라 소유를 나눠주겠다고 결심했어요. 그랬더니 삭개오 너 구원받은 거야 선언해 주셔요. 삭개오에게 너 구원받았다 라고 말씀하는데요. 그것도 선한 일을 했기 때문에 너 이런 일을 했으니까 구원받았다 그러지 않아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선한 일을 했더니 그것 보시고 예수님이 그래 내가 어 너 구원받을 만하다. 내가 너의 집에 들어가겠다. 아니요. 선한 일 하기도 전에, 그런 결심하기도 전에 예수님이 이미 삭개오를 정하시고 구원하기로, 구원하려고 작정하시고 그 집에 들어가셨어요. 예수님이라고 하는 구원이 이미 그 집에 임했어요.
구원받으면 변화합니다. 구원받으면 사람이 바뀌어요. 맞는 말인데요. 정확하게는 조금 틀렸어요. 구원받으면 변하는 게 아니라, 구원받아서 변화하는 게 아니라 변화되는 것, 그게 구원이에요. 구원받았기 때문에 내 삶이 기쁜 게 아니라 왠지 모르게 아무 이유도 모르겠는데 그냥 기쁜 거, 그게 구원이에요. 구원받았기 때문에 내가 선하게 사는 게 아니라 선하게 사람, 사는 사람 된 것, 선하게 사는 사람이 된 것이 구원이에요. 내가 선한 일을 했더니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다? 그런 것도 아니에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해주셨으니까 내가 선한 일을 해야지, 그런 것도 아니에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 선하게 산다고 하는 것, 그것은 그냥 동시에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일이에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까 내가 기쁠 수밖에 없고, 기쁘니까 선하게 살 수밖에 없어요. 그것이 바로 구원이에요. 삭개오는 변했습니다. 그 변함을 성경은 소유의 나눔으로 표현합니다. 내가 가진 것 절반을 내놓겠습니다. 잘못한 거 있으면 네 배로 갚아주겠습니다. 왜 이렇게 경제적인 것으로 물질로서 표현했냐면요. 처음에 삭개오를 소개할 때 물질적인 측면으로 소개했기 때문이에요. 삭개오는 부자입니다. 이렇게 소개했어요. 그렇게 소개했기 때문에 부자인 그가 어떻게 되었는지를 물질적인 것으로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소유의 차원에서, 혼자 가지려는 사람에서, 나 혼자 누리려는 사람에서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것을 내어놓고 함께 누리는 사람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앞서 달려가, 달려가서 나무 위로 올라가려고 했던 그런 사람에서 내려와 섬기는 사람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손가락질 당하던 사람에서 칭찬받는 사람으로 변해, 변하는 거예요. 참된 기쁨을 모르는 사람에서 기뻐해서 어쩔 줄 모르는 사람으로 바꾸는 거죠. 변화되는 거죠. 기쁨을 나누고 기쁨을 자랑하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으로 삭개오가 변화합니다. 우리도 구원받은 사람이죠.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변했습니까? 나는 어떻게 변했습니까? 나는 예수를 만나 어떤 사람 됐습니까? 예수를 만나지 않았더라면 나 이렇게 살았을 텐데 예수를 만나서 나 지금 이렇게 사는 거야. 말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습니까? 물론 삭개오처럼 그런 극적인 변화만이 변화는 아니죠. 제일 중요한 삶에 기쁨이 있습니까? 내 삶이 이만큼이나 충만하게 즐겁습니까? 그 기쁨이 드러나고 있습니까? 드러나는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있습니까? 하는 거죠. 어, 나는 변한 거 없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내 삶을 찬찬히 들여다보아야 돼요. 첫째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구, 하나님께 구원받았다는 것이 나는 기쁜가? 내 마음을 살펴봐야 돼요. 기쁘지 않다면, 기쁜지 모르겠다면 나는 내 삶에서 무엇을 기뻐하고 있는지 그것부터 찾아봐야 돼요. 내가 기뻐하고 있는 것, 내가 즐거워하고 있는 것, 그 정체가 뭔가? 내가 기뻐하고 있는 것과 기뻐하지 못하고 있는 것을 살펴보고 하나님의 구원을 기쁘게 느끼지 못하는 내 마음을 묵상해 보는 거예요.
진짜 기쁜 일을 기쁘다고 느끼지 못하는 내 마음의 문제일 수 있으니까요. 기쁜 일이 나에게 일어났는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깨달음의 문제일 수 있으니까요. 깨닫기만 하면, 내 마음에 와 닿기만 하면 우리는 기쁨을 주체할 수 없게 주체할 줄 모르고 누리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죠. 이제 다음 주부터는 예배에 대해서 이야기할 텐데요. 구원의 기쁨을 표현하는 가장 훌륭한 인간의 행동, 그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뽕나무 위에라도 올라가서 예수님을 뵙고자 했던 그 첫 마음을 기억해낼 수 있어요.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나에게 찾아오셨던, 내 이름을 불러주셨던 주님의 음성을 되돌릴 수 있어요. 다시 들을 수 있어요. 예배를 통해서 내 삶을 열어서 하나님을 영접했던 그 감격을 다시 되살릴 수 있어요. 예배를 드릴 때 잊었던 기쁨을 다시 느낄 수 있죠. 예배를 드릴 때 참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기쁨을 다시 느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구원에 대한 이야기, 첫 이야기를 시작해서 오늘로 마감을 합니다. 변화된 사람, 우리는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극적인 변화 우리에게 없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단 하나의 변화가 있다면 그것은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주님 앞에 엎드려져 있는 사람 되는 것. 다시 맨 처음으로 돌아와 나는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닌 죄인입니다 하고 엎드려져 있는 것. 그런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고 계십니다 하는 확신 가지고 있는 것. 그 확신 가지고 삶을 기쁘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구원받은 사람이 누릴 수 있는 가장 귀한 은혜인 줄 압니다. 그렇게 주님이 주시는 은혜 누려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